귀신 들린 인형을 실제로 목격한 사람들. 인형은 어린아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정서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는 성인도 마찬가지인데요. 귀여운 캐릭터나 독특한 컨셉의 인형들을 수집하는 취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나 동물과 닮은 그 외형 때문인지 귀신 들린 인형의 모습이나 괴담들은 더욱 섬뜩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머리카락이 자라는 기쿠코 인형부터 보기만 해도 저주에 걸리는 페기 인형, 영화로도 제작된 애나벨 인형의 이야기는 너무도 유명합니다. 그 외에도 귀신 들린 인형의 미스터리한 이야기들은 많지만 오늘은 제보받은 실제 체험 사연을 살펴보겠습니다. 걱정 인형의 저주. 제보자 솔솔이님의 선생님께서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교사가 되기 전 임용고시에서 계속된 낙방으로 우울해하던 때 친구가 위로주를 사주고 근처 노점에서 인형을 하나 사주게 됩니다. 모든 걱정거리들을 담을 걱정 인형을 하나 만들자는 의견이었죠. 그 말에 뽀글머리의 주근깨 인형을 고른 선생님께 상점 주인은 조금 놀라는 표정을 짓더니 평소 잘 팔리지 않는 인형이라 버릴 것이었으니 그냥 가져가라고 말합니다. 선생님이 돈을 주려고 해도 한사코 거절하면서 말이죠. 친구에게 공짜 술도 얻어먹고 공짜 인형도 생긴 선생님은 기분 좋게 자취방으로 돌아가서 인형을 책상 한쪽에 두고 잠에 청합니다. 그리고 새벽 두 시를 넘은 시각, 목이 말라 눈을 떴는데 몸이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가위에 눌린 것이죠. 온 힘을 집중해서 깨어나려고 노력하던 그때 갑자기 발끝부터 서늘한 기운과 함께 침대 끝에서 무언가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눈동자를 한껏 내리깔고 침대 끝을 보았는데 그곳엔 아주 창백한 얼굴에 퀭한 눈과 핏기라고는 전혀 없는 시퍼런 입술을 가진 남자가 네 발로 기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팔다리를 쭉 펴고 관절을 기이하게 꺾으며 침대 위로 올라온 그것은 나지막히 말했습니다.
찾았다.
그날 이후로 가위에 눌리면 계속 그것이 나타났고 선생님이 자기 것이라는 집착하는 말도 했습니다. 왠지 그 인형을 가지고 온 날부터 그런 일이 계속되었다고 느낀 선생님은 무당을 찾아가 봅니다. 그랬더니 무당은 집에 들이지 말아야 할 것을 들였다며 인형의 머리에 부적을 붙이고 배를 갈라보라고 말합니다.
무당의 말대로 했더니 인형의 뱃속에는 복주머니같이 생긴 아주 작은 빨간색 주머니가 들어있었는데 그 안에는 까맣게 변한 생쌀과 사람의 손톱 그리고 꼬깃꼬깃한 부적이 들어있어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것은 사람의 혼을 빼앗아가는 일종의 주술로 그 손톱은 아픈 사람의 손톱이었으며 산 사람의 혼을 갉아먹는 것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조금만 늦었어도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게 될 뻔했다고 합니다. 사라지는 인형. 윤홍이님께서는 유치원 때부터 가지고 놀던 노란 병아리 인형을 좋아했습니다. 항상 오른쪽 머리맡에 인형을 두고 잠에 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엉뚱한 자리에서 발견이 되곤 했습니다. 처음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러한 현상이 계속되자 아버지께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날은 아버지의 침대에 두고 자기로 했는데 새벽에 문득 목이 말라 일어난 그는 화장실 문 앞에서 그 인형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를 본 아버지 역시 크게 놀라시며 자신은 절대로 옮긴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날 이후 인형은 더욱 대놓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며칠 동안 흔적도 없이 사라지더니 어느 날 거실 한가운데나 베란다에서 발견되기도 했죠. 마치 두 부자를 놀리듯이 버려야겠다 마음을 먹으면 사라지고 잊고 있다 보면 다시 나타나기를 반복하다가 일 년이 넘도록 사라져 점점 잊혀져 갔는데요. 그 인형이 다시 나타난 그날은 집에 가스 누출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시큼한 냄새에 눈을 떴을 때 그 인형이 거실에 있었고 급히 병원에 갔다 집에 돌아왔을 때는 그의 침대 위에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사를 가게 된 부자는 짐을 풀다가 다시 놀라게 됩니다. 그날 이후 또다시 사라졌던 인형이 이삿짐에 고스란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인형을 이삿짐에 넣은 적도 없었는데 말이죠. 과연 그 인형은 그들을 지키고자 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 반대일까요? 어떠셨나요? 실제 체험담이 전해주는 기괴한 느낌은 그 주체가 인형이라 더욱 오싹한데요. 포근하고 다정한 존재여야 할 인형이 친구가 아닌 악마처럼 변해간다면 그 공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여기 그런 인형이 또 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인형.
이천 년대 초반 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누린 곰인형이 있습니다. 당시 티비 홈쇼핑 광고에도 등장해 단시간 내에 매진을 기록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 인형의 이름은 바로 천시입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천시를 구입한 집의 아이들이 다치고 실종되기 시작하면서 이 인형은 판매가 금지되었는데요. 엘에이에 살고 있는 제시카 역시 올 초 천시와 관련된 무서운 일을 겪었습니다. 최근에 결혼한 제시카는 남편의 두 의붓딸들과 친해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제시카가 어릴 적 살던 집에서 다 함께 살게 된 가족들의 새로운 시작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첫째인 테일러와는 다르게 막내 앨리스와 제시카는 처음부터 좋은 관계를 유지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앨리스가 집 지하실에서 우연히 곰인형을 발견하면서 이 가족에게 공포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앨리스는 곧바로 곰인형에게 천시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그 뒤로 식사도 놀이도 무엇이든 천시와 같이 하며 영혼의 단짝이 됩니다. 앨리스의 모습을 본 가족들은 그저 어린 시절에 생기는 상상 친구라고 여기며 귀엽게 넘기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천시 인형이 집안 곳곳에서 공포스럽게 발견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훗날 심리상담가와의 만남에서 앨리스는 천시가 어느 날부터 물건 찾기 게임을 제안했고 그 뒤로 함께 놀 수 없을 만큼 무서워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천시가 시켰던 물건 찾기라는 의문의 게임은 모아야 하는 리스트가 명확히 정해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행복한 것이나 붓 같은 단순한 물건들이었지만 점점 곤란하게 하는 것, 무섭게 하는 것 등 기괴하고 이상한 것들을 모으거나 행동해야 했고 결국 마지막으로 앨리스는 자신의 신체를 훼손하려는 시도까지 하게 됩니다. 리스트를 채운 앨리스는 자신도 모르게 천시가 이끄는 곳으로 가게 되었고 그곳엔 이상하게 번쩍이는 파란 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시가 그 너머로 이끌었다고 합니다. 이후 실종된 앨리스를 찾기 위해 동분서주하던 가족들은 천시의 정체를 알게 되었는데요. 가족들과 앨리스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올여름 간담을 서늘하게 할 영화 이매지너리 팔월 이십팔일 극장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